빈방이나 빈집을 공유하는 에어비앤비, 빈 차량을 이용하는 우버는 대표적인 관광 지식 서비스 벤처 사례로 손꼽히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들의 성장 배경에는 독특한 아이디어와 함께 정부의 지원이 큰 몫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 미국 등 이들 정부의 지원으로 아이디어로만 그쳐야 했던 것들이 세계 관광시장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나라 역시 관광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2012년도부터 창조관광사업 공모전을 통해 창조관광사업자들의 발굴과 육성을 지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창조관광이란?
창조관광이란?
창조관광이란 지금까지의 여행의 새로운 틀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대죠, 무대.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이잖아요.
현재 관광객들의 그 변화하는 트렌드를 살펴보면은요, 감성적이고 좀 특이한 체험을 원하는 관광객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광객들에게 우리 기존의 전통 관광 자원만으로는 관광객 유치 증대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타 산업 분야와 우리 관광 산업 분야가 융복합을 통해서 특이하고 새로운 관광 콘텐츠를 많이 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창조 관광 사업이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이들을 위한 길라잡이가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한국관광공사에서 공모전에서 이런 아이템으로 그래도 한번 해봐라라고 기회를 주신 건데, 그 기회를 줬다는 말은 그래도 사업성도 있고 그래도 앞으로 가치가 있을 거라고 판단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기존의 실패를 재도약의 발판으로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2010년 저희가 모바일 열풍이 불 때 저는 이제 창업의 꿈을 가지고 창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위치 기반 서비스에 도전을 했는데요. 결국은 서비스가 더 이상 발전을 못하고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실의에 빠져 있는 상태에서 2012년 말에 저희가 여행 창조관광 사업이라는 걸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창조관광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위치 기반 서비스와 여행을 접목해서 여행노트라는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업체들이 직면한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문구 제품들을, 여행 문구 제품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작비가 많이 듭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를 전시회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저희한테 왔었어요. 그 전시회를 할 때에 대략 한 1억 이상의 많은 그런 자금적인 부분을 지원을 해주셔서 중국 관광객들이 쉽게 이제 그 동대문에 와서 저희 전시회를 보고 이제 주변 쇼핑이나 관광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관광공사의 그 중국 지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지사한테도 저희 전시회를 알려서 좀 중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관광공사 네트워크를 통해서 많이 활용해 주셨고요.
관광공사와 이런 인연이 되면서 마케팅 홍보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작은 업체가 홍보 부분에 많은 비용을 투자해야 되지만 이제 관광공사가 저희가 대상을 탐으로 인해서 뭐 바이럴 마케팅이라든지 또는 저희 회사를 별도로 홍보해 주는 부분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고요.
저희가 그 집밥 체험 할인 프로모션이나 무료 체험 프로모션을 열 때 홍보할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 그 마침 이제 한국관광공사 중국팀에서 같이 이제 홍보 프로모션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대만, 홍콩 등지 지역에서 온라인 홍보가 같이 이루어졌고요. 결과로 저희가 약 한 300명의 관광객을 실제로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각 분야 전문 멘토진을 구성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제시했는데요.
관광공사는 컨설턴트가 굉장히 정성스럽게 잘해주셨어요. 사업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했을 때 그걸 이제 관광공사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준다던가 실질적인 것들 얘기했을 때 피드백을 바로바로 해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됐었어요.
이제 전담 멘토분이 있었는데요. 그 멘토분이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40대부터 60대까지의 그 계층의 특성과 성향에 맞춰서 마케팅 방법, 그런 솔루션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물론 버팀목 같은 동반자 역할도 잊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관광공사의 창조관광 그 벤처 기업으로 선정이 된 거기 때문에 다른 홍보나 아니면 지자체나 다른 바이어들과 이야기할 때도 좀 더 신뢰도를 갖고 저희를 좀 믿고 같이 진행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군부대의 동의나 협력이 가장 필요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 개인이 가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실 받아주질 않으세요. 그런데 저희가 관광공사 측에 요청을 해서 이런 어려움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더니 흔쾌히 이제 공문 같은 걸 써주고 필요하다면 같이 동행해서 취지도 설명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역에 연고가 없다 보니 축제를 참여할 때마다 관계자들을 설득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 해녀축제 역시 굉장히 배타적이었어요. 그런데 관광공사에서 먼저 공문을 보내주시고 먼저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게 되었었죠.
저희가 먼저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처음에 여러 지방단체나 다문화센터나 접촉을 했지만 그쪽에서 굉장히 방어적이었습니다. 관공사 함께 가는 파트너 관계로 가다 보니까 이제 여러 지방자치나 다문화센터도 협조적으로 또 저희 서비스를 받아들이고 함께 또 협력을 맺고 있습니다.
관광공사의 이 같은 지원 속에서 많은 업체들이 창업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년 꾸준히 일궈온 창조 관광 사업으로 인해 이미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는 업체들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창조관광 기업으로 수상을 받은 경력도 있고 해서 초기에는 약 월 50명이었다가 150명이었다가 200명이었다가 뭐 이렇게 늘어난 수준이었는데요. 2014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평균 한 700명에서 800명 정도에서 연간으로 해서는 약 한 8,000명 좀 넘게 이용객들이 늘어나서요. 거의 뭐 인원수로 생각했을 때는 한 3배 정도 이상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어 지도 만들고 한국어 지도도 만들고 그리고 앱도 만들고 저작권 등록도 했고요. 그래서 그 앱 같은 경우는 중국의 바이두하고 360 마켓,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 모두 다 지금 출시를 한 상태고요.
주변에 그 의암호 그 관광단지가 아니었었는데 거기에 스카이워크라고 밑에 유리로 된 도로가 생겨서 사람들이 더 많은 관광 단지화가 됐습니다. 그 주변에 와서 관광을 즐기는 사람들이 한 30만 명 정도가 왔다 갔어요. 그런 하나의 관광 단지가 된 게 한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조 관광의 이러한 여정에는 언제나 관광공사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생각을 실현하다. 창조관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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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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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창조관광 화이팅!